Good morning입니다. 예, 또 초점을 못 잡아요. <laughs> 근 2주 만에 PT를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든 건 아니지. 힘든 건 아니고 그냥 오랜만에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야 되고 그러는 게 좀 쉽지 않네요. <laughs> 괜히 지금 계속 휴가 기간이거든요. 아직은 제가 오늘 첫째 날이라 정확한 건 모르겠네요. 일단 가서 어떻게 돌아가나 이제 훑어봐야 될 것 같고, 저희 같이 일하는 보스는 휴가 갔어요. 그래서 이제 저 혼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몇 주 동안은. 그럼 이제 저한테 이제 해야 할 일을 많이 남겨놓을 것 같더라고요. 그거 이제 하느라고 아마 다 먹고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여행 영상을 편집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침 일찍 가서 오늘 조금 오피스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씻고 왔습니다. 일상으로의 복귀라니. 근데 진짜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원래 휴가 쓸 계획 없었다가 4일만 쓸까 하다가 주변에서 더 쓰라 그래서 더 쓸까 하다가 더 쓰면 하와이나 텍사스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하와이 에어비앤비도 알아보고 그랬거든요. <laughs> 그러다가 갑자기 예전에 갔던 텍사스가 떠올라서 텍사스를 갈까 하다가 그럼 텍사스 가는 김에 그 친구도 보고 오자 해서 갔다 온 거거든요. 그리고 텍사스 갔다 오자마자 저희 부모님 시애틀 놀러 오시고 되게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이번 휴가. 그리고 이번 겨울 휴가는 한국을 가고 싶다는, <laughs> 한국 가면 적어도 2, 3주는 가고 싶은데 올 연말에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제가 가고 싶으면 갈 수는 있는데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 이번 휴가 즐거웠어. 그 휴가의 힘으로 전 열심히 또 하루를 살아야겠죠. 저희 부모님이 가져다 주신 갈비와 밥 반찬들 너무 맛있어! 지금 시간은 8시입니다. <laughs> 일찍 올라고 하고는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와서 문 좀 열어달라 그래서 열어주고 그냥 저는 바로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1시간 있다가 또 바로 픽업하고 일하러 가야 돼요. 넵, 그렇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일하러 와서 그래도 다행인 건 좀 슬로우하다는 거. 그래도 할 게 조금 있어요. 밥 어떡하지? 제가 부모님 오시면서 같이 이것저것 먹으러 다녔거든요. 근데 스시를 먹었는데 사시미? 잘못 먹었나 계속 배가 아파요. 며칠 동안 거의 3일 됐는데 계속 배가 아파서 아마 약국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배가 자주 아플 때 집에서 정로환을 줬거든요. 정로환 어디 가서 사야 될지 모르겠네. 한인 약국이 있나 여기? 계속 배가 아파. 그래서 먹긴 먹는데 배고파서 배가 너무 아파요. <laughs> 아침은 어떡하지? 안 먹으면 배고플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아침 PT 못하고 아침부터 계속 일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약 6시에 왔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을까 안 먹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저 아시죠? 아침 안 먹는 거. 근데 그냥 부대식당 안 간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저희 같이 일하는 사람 NCO 보스가 지금 휴가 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보스 개가 아니라 고양이들 밥 줘야 되거든요. 저한테 부탁해서 하루에 한 번씩 가달라고 해서 아마 부대식당 가서 밥 받고 테이크아웃해서 아마 저희 보스 집 가서 고양이들 물, 밥 확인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것 같네요. 저는 식당 갔다 왔습니다. 가서 제가 오늘은 티를 갖고 왔거든요, 집에서. 그래서 따로 음료수는 안 갖고 오고 여기다가 grits라는 숲 갖고 왔어요. 약간 오트밀이랑 비슷한데, 그리고 항상 보여드리는 비슷한 아침. 이렇게 해서 빵 제가 구웠고, 그리고 터츠 갖고 왔고, scrambled egg, 그리고 베이컨, 버터, 이건 뭐죠? 멜론, 베이컨, biscuit with gravy sauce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금 안 먹고 저희 간부 집 가서 애들 고양이 밥 주면서 먹을 것 같아요. 밥 다 먹었네? <laughs> 제가 어제 왔을 때까지만 해도 밥이 있었거든요. 다 먹었네요. 배고팠지?
먹어, 먹어, 먹어. 우리 낯선 사이 아니잖아. 몇 번 봤잖아. 맛있게 먹어. 근데 둘 다 되게 커요. 알았어, 알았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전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 애들 밥 맛있게 줬으니까 <clears throat> 저는 가볼게요. 안녕 얘들아, 내일 또 올게. <laughs> 저도 먹고 쟤네도 먹고. 그럼 가볼까요? 저 이제 퇴근합니다. <laughs> 진짜 빡시게 일했다. 지금 다들 갔어요, 사람들 이미. 이제 뭐 3시가 다 돼가긴 하는데 저도 가려고요. 아까 점심시간에 영상 편집했거든요. 그래서 가서 마무리하면서 올려놓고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빡시게 일했다, 아침부터. 시애틀 날씨가 이상해요. <laughs> 지금 비 오고 있거든요. 소리 들리세요? 그러면서 또 저쪽은 맑아. 제 계획은 원래 어디지? 판다 익스프레스 갔는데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제 먹다 남은 피자를 먹지 않을까 싶네요. 금방 그칠 비인데 더 많이 오네. <laughs> 아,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해야지. 가서 밥 먹고 편집하고 쉬다가 하루 마무리하면 내일 금요일이에요. 그러면은 금토일 아니지. 내일 일하니까 내일 일찍 끝나, 내일 일찍 가야지. Oh, sprinkler, what the freak? Oh shit. Oh shit. 집으로 가볼까요? 아, 시끄러. Home sweet home again. 친구들 잘 있었어요? 아까 점심시간에 영상 편집했거든요. 잘 있었습니까? 밥 싹 다 먹었네. 친구들 배고팠어요? 물 다 먹었네. Oops, I'm sorry. 깜짝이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물 줄게, 친구. 그래도 몇 번 봤다고 친해졌어요. <laughs> 원래는 안 먹었거든요, 저 있을 때. 근데 지금은 먹는다.
역시 다 먹지는 않네요. 이렇게 많이 주면 이틀 동안 먹는 것 같아요. 거기서 뭐해? 그래도 우리 몇 번 봤다고 친해졌잖아. 그치? 이제 안 도망가지? Come here. 과연 올까 안 올까? 안 오지? 아직 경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 안 와? 어제까지만 해도 저한테 막 fist bump하고 그랬거든요. 얼굴 막 여기다 갖다 대고 막 부딪혔어요 여기. 근데 오늘은 안 오네. 세수한다 세수. 이렇게 가까이에서 고양이를 본 적도 처음이에요. 고양이 키우는 사람 집에 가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살짝 친해진 것 같아요. 살짝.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원래 이렇게 도망가요? 아니면은 제가 낯선 사람이라 그래요? 주인한테도 이렇게 도망다니나? 온다. 어떻게 해줘야 돼 도대체 모르겠어. 강아지는 얼굴 귀도 긁어주고 할 텐데 도대체 뭘 해줘야 좋아하는 거야? 귀를 만져줘야 되나? <gasps> 어, 뭐야? 털 원래 이렇게 많이 빠져요? 아니, 이거 털 어떡해? 이거 털 어떡해? 에휴. 털 다 제거하고 샤워해야겠는데? 이런. 얼굴 박치기! 얼굴 박치기. 도대체 뭘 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 카메라도 건드려요. 옵시. 긁어주면 좋아해요 강아지? 아니라 개? 아니 얘 뭐야? 고양이?
Shoot. Oh shoot. 가야 될 것 같아요. 고양이들 너무 많이 빠져. Wow. Wow. 진짜 알러지 있는 사람은 못 키우겠다. 부담스러워. 그리고 주말을 쉬면서 편집도 하고 마지막으로 인사합시다 우리. 썸네일 찍을까 우리 같이? 박치기 fist bump 예. 에이. 나갈게 진짜. 내일 또 올게. 점심시간에 밥 줘야 되니까. 아, 이제 마중까지 나오는 거야? <laughs> 저는 그럼 진짜 가볼게요. <laughs> 가야 될 것 같아. 내일 봅시다. Tomorrow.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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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다른 건 다 좋은데.